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보고 싶어 했습니다. 성경을 보면 보고 싶어 했다 정도로 표현하기 부족하고 너무 보고 싶어 했다, 진심으로 정말 보고 싶어 했다는 게 느껴집니다. 사도행전의 그 내용들을 보면 데살로니가에서 사역을 하고 도망치듯 나와서 아덴이라는 곳을 거쳐 고린도에서 사역을 합니다. 고린도에서 한 일 년 육 개월 정도 사역을 하는 동안 보고 싶은 성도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쓴 거죠. 이 바울의 마음이 잘 표현된 부분이 어디냐 하면 일 절과 오 절인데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참다 못하여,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성경에 이런 표현이 나온 건 참 신기한 일이에요. 이게 개인의 감정이 기록된 거잖아요. 내가 참다 못하여. 이 참다 못하여는 보통 우리가 쓸 때 내가 참다 참다 못해서 그 다음 뭐 하죠? 화를 내죠. <laughs> 보통 그런데 이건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참다 못하여, 다시 말해 보고 싶은 마음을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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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여, 이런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보고 싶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냐 하면 디모데를 보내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디모데를 보냈습니다. 너무 보고 싶은데 참다 참다 못해서 디모데를 보낸 거죠. 본문을 읽으면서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바울은 왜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보고 싶었을까? 물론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하면 되지만 사도행전과 데살로니가서 편지를 종합해 보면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유난히 보고 싶어 했던 이유를 몇 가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째 이유는 그 교회 성도들이 환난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잘 살고 있다 이런 소식이 들린 게 아니라 너무 고초를 당하고 있다라는 소문이 계속 들리는 거죠. 그러니 더 안타깝고 애처로운 마음이 드는 거죠. 사랑으로 낳은 영적 자식들인데 고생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으니까 보고 싶은 거예요. 그냥 보고 싶은 게 아니라 그 고생이 어느 정도인가, 또 어떤 고생인가, 어떤 환난인가, 이걸 또 알고 싶고, 또 하나는 얘들이 잘 견디고 있나, 이 고난이 찾아왔는데 믿음으로 견디고 있는지, 믿음 팔아먹고 그냥 어떻게 생존의 길을 찾고 있는지 이것도 궁금한 거죠. 그리고 이런 궁금증에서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고생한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바울은 그 고생을 이길 비법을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그런 온갖 고초를 이미 겪어봤던 어떤 믿음의 선배로서 그런 고초가 있을 때는 이렇게라도 저렇게라도 하면 좋을 것 같아라는 자신의 지혜를 좀 전달하고 싶은데 오늘날처럼 쉽게 연락을 주고받을 수가 없으니 마음이 너무 달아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참다 못해 이런 목적을 가지고 디모데를 보내는 겁니다. 그렇다면 본인이 직접 가면 되지 왜 디모데만 보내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이 장 팔 절에 있습니다. 사탄이 우리를 막았다 이런 표현을 써요. 굉장히 특별한 표현인데 사탄이 나를 막았다, 이것은 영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또 환경적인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에 소동이 나고 바울을 죽이려고 막 찾아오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폭력배까지 동원하는 이런 일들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서도 간절한 소망은 있으나 가기에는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아니면 영적으로 하나님이 막으셨을 수도 있고, 아니면 대적자들이 어떤 여러 가지 일들을 해서 그 길이 막혔을 수도 있고, 이 모든 것을 바울이 나는 너무 보고 싶은데 몇 차례 가려고 시도했는데 사탄이 내 앞을 막았다. 내가 가는 게 적절치 않은 것 같다. 환경이 이런 걸 보니 하나님의 뜻은 내가 거기 가는 게 아닐, 아닌 것 같다. 뭐 이런 종합적인 판단을 내린 거죠. 그래서 자신은 못 갔는데 그러나 더 지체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영적 자식들이 고생하고 있다는 소식을 계속 듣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이상 지체할 수도 없고 참을 수도 없어서 자신의 대리인을 보냈는데 신뢰할 만한 디모데를 보냈습니다. 디모데를 보낸 목적은 이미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만 성경 본문에 몇 가지가 나옵니다. 이 절 위로하기 위해서 보냈다. 위로하기 위해서. 이미 말씀드렸죠. 너무 고생하고 있으니까 아유, 고생한다. 일단 위로하고 싶어서 보냈고, 두 번째는 오 절에 믿음을 알기 위해 이 고난을 당하고 있는 너희들이 어떤 믿음의 상태인지, 믿음이 떨어졌는지, 믿음이 고양되었는지, 아니면 믿음을 팔아먹었는지, 믿음의 상황을 좀 파악하고 싶어서 디모데를 보낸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목적은 이 절에 굳건하게 하기 위해서, 삼 절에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상황을 파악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리고 그들에게 믿음을 격려해서 이 어려운 시기를 잘 이길 수 있도록 디모데를 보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보니까 그 갔던 디모데가 다시 돌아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디모데 데살로니가 전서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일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갔던 디모데가 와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렇습니다 하고 보고를 했겠죠. 그 보고를 듣고 난 다음에 쓴 겁니다.
디모데가 가져온 소식은 육 절입니다. 그들이 믿음과 사랑으로 잘 살고 있습니다 라는 소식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 너무 애가 닳고 혹시라도 한 영혼이라도 떨어지면 어떡할까 막 속이 막 상하고 너무 참지 못할 정도인데 갔던 디모데가 오래, 꽤 시간이 걸려서 왔겠죠. 갔다 왔는데 디모데가 하는 얘기가, 갔더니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믿음으로 잘 견디고 있고 그렇게 힘든 중에도 서로 사랑하면서 격려하면서 너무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보고한 거예요. 그 보고를 들은 바울의 마음이 어땠는가? 칠 절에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위로를 내가 받았다. 이런 얘기 나와요. 너무 애가 달았고 너무 답답했는데 막상 좋은 소식을 들으니까 크게 위로를, 위로가 된 거죠. 그리고 팔 절에 너희가 주 안에 굳게 선즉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우리가 이제는 살리라, 이 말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와, 이제 진짜 살 것 같다. 내 영적 자식들이 혹시 넘어질까 내가 노심초사했는데 잘 견디고 있다니, 아, 내가 너무 자랑, 자랑스럽다. 야, 이제 정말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소식은 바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준 소식이었어요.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바울에게 어떤 사람이었느냐? 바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해주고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고 힘이 되는 존재들이었다는 거죠. 아주 오래전 이야기입니다. 지금은 굉장히 유명한 작가인데 아주 오래전 있었던 이야기를 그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민주화 운동을 하다가 잡혀갔대요. 뭐 대단히 대단한 뭐 운동을 한 건 아니고 그냥 어 하다가 잡혀간 거예요. 그런데 집에 연락이 두절된 겁니다. 그러니 당사자야 뭐 잡혀가고 이런 일을 겪었지만 부모님들은 자식이 연락 두절된 거예요. 삼 개월 동안. 근데 이 아들이 민주화 운동을 가끔씩 한다는 걸 알아요. 늘 그게 걱정이었는데 어느 날 연락이 안 되는 거예요. 보통 이런 경우에는 아, 잡혀갔구나. 어떻게 됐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삼 개월 동안 연락이 안 돼서 마음을 접은 거예요, 부모님이. 그런데 삼 개월 후에 아들 소식이 집에 온 거죠. 교도소에 있다더라. 살았다는 소식에 너무 기뻤는데 기쁨도 잠시 걱정이 되는 거죠. 뭐 그 당시 그렇게 잡혀가면 뭐 고문 당한다더라. 그리고 뭐 몸이 어떻게 됐다더라. 뭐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으니까 부모님은 살았다는 소식을 들었으나 마음 편치가 않았다는 거예요. 어느 날 부모님이 면회를 오셨는데 어머니는 우시고 아버지는 보자마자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손가락 펴봐라.
이렇게 되는 거죠. 문제 없는지 앉았다 일어났다 해봐라. 아들이 잘 하니까 그럼 됐다 하고는 아버지는 가셨대요. 집으로. 그 이야기를 웃으면서 그 하는 거예요, 그 작가가. 그러면서 그 아버지가 그날 이후로 두 다리를 쭉 뻗고 편히 주무셨다더라, 이런 얘기를 한 거예요. 아들은 여전히 감옥에서 고생하지만 살아있음을 확인했고 그 아들이 잘 견디고 있음을 확인했고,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이 편안해진 거죠. 내 아들 살아있다더라. 내 아들 잘 견디고 있다더라. 뭐 교도소 있는데 뭐 고초는 이미 다 겪었고 이제는 좀 지나면 나온다더라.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상황은 굉장히 불행한데 마음이 편안해지고 다리를 쭉 뻗고 주무셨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바울의 마음, 그리고 제가 막 방금 말씀드린 이 한 아버지의 마음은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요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뜻으로 구원하셨습니다. 자신의 피를 흘려 우리를 어둠에서 빛으로 인도하셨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환난과 고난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 상황을 안타깝게 여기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셔서 성도들을 살피고 돕고 동행하게 하고 변호하게도 해주시는 거죠. 성령님의 역할이 그런 거죠. 그러니 보냄을 받은 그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그 인간적인 표현으로 하자면 늘 보고를 하나님께 이렇게 드린다거나 정보를 공유하죠. 성도들이 생각보다 잘 견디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정말 이 어려운데도 영적으로 담대히 맞서고 있습니다. 이런 소식을 성, 성령님께서 파악하시고 공유를 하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는 살겠다. 야, 진짜 걱정 많이 했는데 믿음으로 잘 견디고 있다니 참 다행이다. 너무너무 고맙다. 너무 행복하다. 너무 내 마음이 편안하다. 이렇게 상상해 볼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상상을 하다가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너무 보고 싶어 했잖아요. 걱정도 하고 너무 막 그랬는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울이 보고 싶었을까? 우리 부모님들이시니까 다 알잖아요. 애가 뭔가 뭐든지 이렇게 좀 애처롭고 뭘 좀 해주고 싶고 막 이럴 때 애들이 부모 마음 같지 않잖아요. 다 알거든? 뭐 이런 거. 아, 귀찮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잖아요.
바울은 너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좋은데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바울을 어떻게 생각했을까? 바울의 일방적 사랑인가? 아니면 두 존재의 쌍방향 사랑인가? 육 절에 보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바울을 너무 보고 싶어 했다는 것이 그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너희가 항상 우리를 잘 생각하여 우리가 너희를 간절히 보고자 함과 같이 너희도 우리를 간절히 보고자 한다는 소식을 내가 들어 나는 너무 기쁘다. 지금 바울이 그 얘기하고 있거든요. 바울이 아, 그동안 너무 답답했는데 이제 정말 살 것 같다. 저 사람들이 안 넘어지고 안 쓰러지고 저렇게 믿음으로 견디고 있으니 너무 행복하다라는 이 감동적인 장면. 너무 보고 싶었는데 본인은 가지 못하고 대리인을 보내 소식을 듣고는 너무 행복하고 너무 감사하다고 고백하는 이 장면은 바울의 일방적 사랑으로 만들어진 장면이 아닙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과 바울이 서로 주고받은 쌍방향 사랑을 통해서만 만들어지는 감동적인 장면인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좀 이상하게 여기고 영적 권위도 뭐 인정하지 않고 그러면 바울이 하는 말이 다 잔소리죠. 그러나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도 이 고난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 믿음으로 견디지만 앞으로 어떻게 더 잘 견뎌 나갈까? 늘 이렇게 노심초사했는데 바울이 사람을 보내 위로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믿음의 지혜를 주니까 그게 너무 고마웠던 거고, 바울은 그들의, 그들이 잘 견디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또 자신도 기뻤던 거고, 이렇게 감동적인 장면이 연출될 수 있었던 것은 쌍방향 사랑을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른 척하고 살아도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십니다. 이건 변함이 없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모른 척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사랑하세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바울을 모른 척해도 바울은 아마 계속 사랑했을 것 같아요. 그런 것과 비교할 수 있겠습니다. 이 믿음 덕분에 우리는 자주 넘어지고 쉽게 넘어져도 좀 뻔뻔한 얼굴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 사랑하시는 거 믿어요 하고 이렇게 나갈 수 있잖아요. 이게 복음이거든요. 하지만 계속 그렇게만 살면 겨우 구원받습니다. 구원받는다는 것은 영광스러운데 계속 그렇게만 살면, 그러니까 계속 모른 척하고 나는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나는 하나님 사랑이 귀찮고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쫓아오는 이 장면, 그래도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은 감동적인데 이렇게만 살면 우리는 겨우 구원받고 이렇게 살면 우리는 하나님 마음의 걱정거리밖에 안 됩니다.
포기는 하지 않으셨으나 제대로 살지 않으니까 늘 걱정거리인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셨으니까 그 사람의 인생에는 눈물의 간증만 있는 겁니다. 눈물의 간증만, 회개의 간증만. 내가 이렇게 주님 몰랐는데, 주님 외면했고 내가 내 마음대로 살았는데 하나님 나를 포기하지 않으셔서 나 구원받았어요. 이 간증밖에 없는 거예요. 물론 이 간증도 감격적이죠. 우리 가족들 중에 또는 우리 주변에 이런 은혜가 필요한 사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만 살면 그의 인생은 하나님 마음의 걱정거리예요. 걱정거리. 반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인생은 어떤 겁니까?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우리 또한 하나님을 예배하고 싶고, 우리 또한 하나님을 사모하고, 우리 또한 하나님을 어떻게든 감동시키고 싶고, 우리 또한 어떻게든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몸부림이 있는 삶. 그 삶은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삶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마음에 걱정거리가 되는 삶, 저는 이것 또한 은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마음에 걱정거리가 되는 인생에서 이제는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삶의 자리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이렇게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사는 살, 분의 삶에는 눈물의 간증만 있는 게 아니라 감사의 간증이 있고 열매의 간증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본문의 바울이 와, 나 이제 정말 마음 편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말할 때 이 바울의 마음은 눈물의 간증이 아니지 않습니까? 와, 복음으로 그렇게 어렵게 온갖 고난을 겪으면서 복음으로 살려놨더니 저렇게 잘 살더라. 이건 뭡니까? 감사의 간증이죠. 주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열매의 간증이죠. 와, 주님 저들이 믿음의 열매를 맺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살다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 덕분에 구원받은 것 분명합니다. 그리고 그 덕분에 눈물의 간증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금요 예배의 자리를 지킬 정도의 믿음의 연륜과 신앙의 깊이를 가졌다면 거기에 머무는 것으로 만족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한 걸음 더 나아가 늘 걱정거리의 삶에서 하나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삶으로, 눈물의 간증만 있는 삶에서 감사의 간증과 열매의 간증도 맺히는 삶으로 나아가야 하는 거죠. 고난 중에도 찬송하고 어려운 상황 중에도 예배의 자리를 지키며 애쓰다가 하나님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드리고 하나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감사 간증의 주인공이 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